자, 그리고 바이낸스가 샌드캐시라는 새로운 서비스를 론칭했는데요. 이걸로 라틴 아메리카 9개국에서 더 저렴하게 그리고 더 빠르게 암호화폐 송금이 가능하다고 해요. 여기서 9개국은 콜롬비아, 온두라스, 과테말라, 아르헨티나, 코스타리카, 파라과이, 도미니카 공화국, 파나마, 그리고 멕시코 이렇게고요. 특히 출시 첫 단계에서는 콜롬비아와 아르헨티나의 은행 계좌로 송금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바이낸스의 라틴 아메리카 지역 부사장은 이런 새로운 서비스로 라틴 아메리카에서 암호화폐 혜택과 사용성을 확대하려는 목적이 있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일상에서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바이낸스가 제시하려는 거죠. 자, 여러분, 무려 주말부터 이렇게 수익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익률 내는 거, 이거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수익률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들 수익률 잘 내고 잘 따라와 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100% 무료 상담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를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4071 여기로 숫자 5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밤낮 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해드리고 무료 상담 진행해드릴게요. 그럼 구독자님들, 이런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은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우리가 잘 아는 SNS 플랫폼이죠. 이 X가 로드아일랜드주에서 통화송금업자 라이센스를 취득했다고 하네요. NMLS라는 라이센스 정보 플랫폼을 통해서 직접 확인했다고 해요. 이 X는 암호화폐 분야에서 강자가 되겠다는 큰 도약을 꿈꾸고 있는데 이 라이센스는 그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큰 발걸음이죠. 실질적으로 이 라이센스 덕분에 X는 이제 사용자의 암호화폐를 대신 저장하고 전송이나 교환도 할 수 있게 됐어요. 암호화폐와 관련된 거의 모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된 거죠. 그리고 또 X는 최근 다른 주에서 송금업자 라이센스를 받았는데 뉴햄프셔주, 미시간주, 미주리주까지 이건 분명 X가 금융 서비스 분야로 발을 들이려는 큰 전략의 일환이겠죠. 마지막으로 여러분, 현재 소셜미디어와 금융 서비스 분야에서의 경쟁은 정말 치열한데 이런 변화가 X가 정말 경쟁사들을 앞서 나갈 수 있게 하는 그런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사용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한 번에 충족하는 플랫폼으로 거듭나려는 그들의 비전이 더 확실해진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엔 웨이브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웨이브가 강력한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거래량인데, 이 정도 규모의 거래량이라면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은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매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큰 규모의 거래량의 자금이 들어올 때 대규모 매수자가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고래라고 생각하지만 상어일지도 모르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상승 추세가 계속 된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의 행동 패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높이고 다시 팔고 높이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이렇게 팔아치우고 다시 하락했을 때 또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요. 장난질이죠, 장난질. 이러한 현상은 특히 잡 알트코인에서 잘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 웨이브에 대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손익 비율이 좋은 지점에서 투자를 하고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서 단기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까지는 문제없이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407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